원래는 이거였어요. 왜? 아, 네네. 아, 깜짝이야. 아이고.
말씀드리면, 자, 첫 번째 타임, 두 번째 타임에 선생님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어, 저는 쿡쌤입니다. 어, 저는 어, 벌써 이제 우리가 우리가 함께 이십 강으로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벌써 열아홉 개를 했습니다. 열아홉 개만 열심히 해도 좀 실력이 많이 쌓, 쌓였을 것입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진도보다도 복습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앞에 거를 철저히 복습, 복습하시고 자, 진도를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작 및 회화 연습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얘기하지만 한국어를 영어처럼 바꾸고 하면 바로바로 영어가 됩니다. 이 연습을 조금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연습은 디알, 독해할 때 디알 순차적 해석으로 하면 되고, 쿡쌤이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오늘은 자 조금 어, 이렇게 문장도 상당히 길어 좀 어렵습니다. 아, 난이도 최상급 정도가 됩니다. 그러나 좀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특히 뭐 삼 번 같은 정도는 어, 국내 이거 영어를 아무리 잘하는 사람들도 이런 문장을 어, 영작하기, 회화로 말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런 거 우습게 할 수가 있어요. 다 이미 다 앞에서 배운 것입니다. 자, 그들의 목적은 이다. 가르쳐 주는 일 번입니다. 사람들에게 지혜를 그리고 훈육. 자, 훈육을 배웠죠. discipline. 그 다음에 목적은 purpose. 이거죠. 그래서 their purpose 이렇게 나가면 되죠. 자, 답은 뭘까요? 자, 빨리 해보세요. 뭐 어렵지 않아요, 이것도. 오케이. 자, 빨리 해보세요. 답은 Their purpose is to teach people wisdom and discipline. 그래서 자, 그들의 목적은 자, 주어입니다. 이다, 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어죠. 비동사 다음에 투장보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사형식이요. 사형식 문장 사람들에게 자, 지혜를 자, 첫 번째 목적어입니다. direct 아니 direct direct object 직목의 직목. 그래서 지혜와 그리고 discipline 훈육을 아셨죠? 두 번째 직접 목적어가 이거는 첫 번째고요. 자, 여러분 이거 어렵지 않죠? 근데 다시 얘기하지만 우리 형식, 사형식입니다. 자, 이런 것이 우리 오형식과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사형식 문장이 상당히 중요한데 이것을 더 공부하고 더 깊게 자세하게 공부하고 싶은 사람은 어, 제 책 영어 잡고 영어 성경 읽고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복습을 다시 한번 합니다. 자, 보세요. 그, 그, 그것들의, 그것들의, 자, their는요, their은 꼭 사람들 말고도 그것들, 어, it의, 그러니까 it이요, it. it의 복수도 their이고, 알겠죠? 어, she와, 그 다음에 he의 복수도 their이죠? 어, 이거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들의 목적, their purpose is to teach people wisdom and discipline. 오케이. 자, 연습해 봅니다. 자, 다, 다 보고 이제, 자, 이런 십 절 해봤으니까. 자, 빨리 해보세요. 딴 데 보고 있죠? 딴 생각하지 마시고. 자, 갑니다. 답은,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이 번 갑니다. 자, 그는 돕는다. 그들이 이해하도록 그 통찰들을 지혜자들의, 이거죠. 자, 그래서 통찰은 영어로 insight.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 제일 좋아하는 단어는 insight. 자, 그는 돕는다. 그들이 이해하도록. 자, 그러면 이게 어렵지 않죠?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조금만 도와줄게요. 뭐 지혜자들 그러면 우리가 어, 우리 그 독해도 배웠지만, 자, the 플러스, the 플러스 형용사를 쓰면은 뭐뭐 하는 사람들이 되어서 지혜자들은 the wise, the wise가 되죠. 이런 간단한 겁니다. 자, 여러분 해보세요. 자, 하면 답이 He helps them understand the insight of the of the wise. 갑니다. 그래서 보세요. 그는 돕습니다. 그래서 오형식 동사입니다. 돕습니다. 누가? 그들이. 그래서 목적어는요, 오형식으로 목적어를 의미상의 주어니까 주어, 주어처럼 은는이가 반드시 은는이가로 그는 도와줍니다. 그들이 틀립니다. 절대로 주어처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는 돕는다. 그들이 그들이 이해하도록. 그래서 help는 목적 보어의 오형식이고 목적격 보어의 동사 원형이나 또는 to부정사가 그래서 to understand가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동사 원형을 쓰던가 to부정사를 반드시 써야 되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뭘 이해시키냐면, 자, the insight, 그 통찰들과 뭐의, 뭐의 the wise, 지혜자들의. 그래서 여러분이 이 번은 아주 수준이 있는 문장이에요. 지금 보니까 오형식 자체가 상당히 수준이 있는데 쿡쌤 제가 오형식의 전문가입니다. 제 강의를 먼저 보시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자, 복습을 해보세요. 자, 이렇게.
바로 돼요, 바로 돼. 자, 답이 뭐죠? 답은 He helps them understand their, uh, the insight of the wise, the wise. 뭐 지금 제가 저 발음을 자꾸 꼬였어요. 지금 이거 심야에 지금 이 강의를 찍고 있어요. 왜냐면 어, 이 잡음을 없애기 위해서 모두가 잠든 후에 강의를 찍고 있습니다. 모두 잠든 후에 강의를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막 혀가 꼬이고 졸리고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을 바라보며 상상을 합니다. 여러분 영어 어떻게 하면 잘하나. 근데 기쁨이 납니다. 자, 삼 번입니다. 삼 번. 자, 이 책은 돕는다. 사람들이 하도록 그것을 옳고 정의롭고 공정한. 그러면 제가 그것을 뭐 어떤 거 나오면 제가 관계대명사, 아, 여기다 쓰면 안 되죠. 관계대명사 what을 쓰라고 항상 얘기했어요. 오케이? 자, 한번 여러분 해보세요. 자, 이 책은 돕는다. 자, 또 보면 help, 또 오형식이 똑같이 나오네, help가. 자, 답은 오케이, 이거죠. 간단하죠? This book helps people to uh, do what is right, just and fair. 갑니다. This book, 이 책은 helps, 도와주죠. 그죠? 오형식 동사입니다. 목적어 반드시 주어. 사람들이 사람들이 하도록. 이거는 to do도 됩니다. 이거는 영작하는 사람 마음이에요. People to do, do, 그죠? 자, 그것이 어떤 것이 옳고, 그러니까 what is right? What is right? 옳은 거. 그다음에 어, 한 꼬리. What 또는 what is just? What is 빠진 거예요. And what is fair? 오케이? 자, fair는 공정한이죠. 공정한. 아시겠죠? 그럼 이거 어, 또 어, fair가 박람회에서 박람회 무슨 무슨 뭐 어, 뭐 이렇게 뭐 뭐 많죠. 예를 들어서 무슨 무슨 박람회, 뭐 industry fair, 그러면 뭐 산업 박람회 fair입니다. fair 박람회 뜻도 있어요. 자, 보세요. 그래서 이 책이 주어입니다. 동사 오형식이에요. 사람들이 하도록. 보세요. 똑같아요. 이 책은 돕는다. 사람들이 사람들이 하도록 그것을 옳고 정의롭고 공정. 어우, 바로바로 되죠. 사실 삼 번 같은 게 아주 수준이 있는 문장이에요. 요거를 영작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한국에. 그런데 여러분 충분히 할 수가 있죠? 자, 다시 여러분 답을. 자, 여러분 해보세요. 자, 여러분 해보세요, 빨리. 답은 오케이. This book helps people to uh, do 꼭 좀 두고 to고 붙어요. Do what is right, just and fair. 오케이. 자, 전체 복습입니다. 자, 일 번. 자, 일 번 답이 뭐예요? 일 번. 자, 일 번은 연습했으니까 빨리 쭉.
오케이. 갑니다. 자, 이 번. 자, 이 번 답이 뭐죠? 오케이. 자, 삼 번. 오케이, 오케이. 자, 빨리. 오케이. 자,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자, 이 복습을 좀 열심히 하시면은 실력이 금방 늡니다. 다음 강의에서 만나겠습니다.